저... 저 대신 이 편지를 바바라님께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이, 이건 사적인 편지가 아니에요. 팬클럽 회원들이 함께 만든 응원곡이라고요.
그럼 가사도 기억하겠네?
어, 그, 그건...
허점을 숨기지 못할 거면 거짓말은 하지 않는 게 좋아. 게다가 당신, 애초에 부탁할 사람을 잘못 찾아왔어. 여행자, 이리 와. 나한테 배정된 자선활동 업무는 다 끝났어.
자선활동? <clears throat> 농담도 참 잘하시네요. 절 도와줄 생각이 있으시다면 제발 알려주세요. 이 마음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도통 모르겠어요.
당신 인생엔 바바라밖에 없나?
물론이죠. 바바라님께 제 모든 걸 바치고 싶은걸요. 그분은 너무나 아름다우시고...
그만, 그런 거 들어줄 시간 없어. 바바라는 기도부터 공연, 환자 치료까지 바쁘고 알찬 나날을 보내고 있어. 당신 팬클럽의 일원으로서
회장이에요.
반성하도록 해. 당신이 숭배하는 건 겉모습뿐이라고. 자신의 우상을 좀 본받지 그래?
어, 어, 그러니까 바바라님을 바라보기만 하지 말고 그분처럼 타인을 도우면서 웃음을 전하라는 건가요?
오글거려. 그런 건 알아서 생각해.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수녀님. 당장 가서 팬클럽 사람들에게도 알려줄게요.
참, 내가 말했다고는 하지 마. 귀찮게. 나는 남을 돕는 일엔 관심 없다고. 이따가 술이나 몇 잔 더 해야겠어. 그건 그 사람한테 달렸고 내 알 바 아니야. 그럼 뭐 잘된 일이고. 너랑 같이 천사의 몫에 가려고 했는데 이미 몇 잔 한 모양이지? 이상한 소리를 다 하네. 오늘 일은 성당 사람에게 알리지 말아줘. 안 그러면 내 본업에 지장이 생길 거야. 벌써 이 시간인가? 아침 기도가 시작됐겠어. 됐다. 안 가지 뭐. 지금 일하는 중이야. 저쪽에 있는 낯선 인물 보여? 날이 어두워질 무렵부터 술집에서 모험가들과 술을 마시며 허풍을 떨더군.
저자는 자신을 리월에서 온 베테랑 상인이라고 소개했어. 따뜻한 술집이 불편하다며 옷으로 최대한 피부의 흔적을 숨겼지. 그런데 장갑을 벗고 사람들과 악수를 나눌 때 손가락에 동상 자국이 가득한 걸 봤어. 그래, 예를 들면 설산 아래에 있다가 어떤 목적을 위해 여기로 왔다든지. 그래서 수상한 거야.
나에게 호의를 맡기겠다니 아주 제대로 찾아왔어.
스탠리 씨의 무용담은 익히 들었습니다만, 아, 인원이 조금 부족합니다. 정보에 따르면 제가 리월로 보내려는 물건은 무려 전설의 보물사냥단 남쪽의 왕누님이 노리고 있다고요.
스탠리 씨, 캐서린 씨한테 가서 저도 이 신사분을 돕겠다고 얘기해 볼까요? 어차피 저 돈만 한국 가기 싫었거든요.
오, 그래주시면 감사하죠. 아, 돈만 항구라면 몬드 근처지 않습니까? 길도 안전하고요. 이쪽 일손이 더 절실합니다. 아, 뭐라는 걱정 마세요. 동료를 더 많이 모아주시기만 하면.
그럼 당신이 돈만 항구 쪽 화물을 털 기회가 생기겠지.
뭐, 무슨 소리입니까?
따라와 신사분, 나머지 대화는 따뜻한 술집에서 나누기 적합하지 않으니까.
잠시만요, 수녀님. 이분한테 뭐 문제라도 있나요?
남쪽의 왕누님이 타깃에게 정보가 세게 둘 리 없잖아? 표적에게서 주의를 돌리는 건 보물사냥단의 오랜 수법이야. 몇 년이 지나도록 발전이 없군.
뭐, 보물사냥단 같은 건 모른다니까요. 저는 결백해요.
최근 기사단이 설산 아래 주둔하던 보물사냥단 단원 몇 명을 체포했다던데. 정말 결백하면 나랑 같이 가도 괜찮겠네? 그들이 널 알아볼 리 없잖아.
젠장!
도망갈 생각 마. 등을 보이는 건 잘못된 선택이야. 가자. 페보니우스 기사에게 자백할지, 나에게 자백할지 선택해. 성당에서 내 일 감시하라고 보냈어? 누구의 의뢰일까? 빅토리아? 바바라? 아니면 달리아? 여긴 경치도 예쁘고 술 마시기도 좋거든. 술집에 있는 애들도 보이고. 무엇보다 성당에서 날 잡으러 온 사람을 바로 알아챌 수 있지.
수녀 씨, 방금 눈빛이 흔들리던데. 들고 있던 술잔도 입에서 떼고. 음, 설마 당황했어?
이상할 거 없잖아. 명예 기사는 강하기로 유명하니까. 게다가 오늘은 빠져나온 지 오래됐거든. 빅토리아가 열받아서 날 잡아오라고 했다면 순순히 따를 수밖에 없어. 아침 기도가 끝나자마자 나왔지. 성당에 별일도 없고 사소한 일은 바바라가 나서서 해주니 가만히 멍 때릴 바엔 공기 좋은 곳에 가는 편이 낫잖아? 그래서 날 잡으러 온 거야? 그럼 지금이 절호의 기회야. 술을 마셨으니 너한테 질지도 몰라.
<laughs> 여행자는 그렇게 분위기 깨는 사람이 아니야. 친구들의 모임 자리를 우연히 맞닥뜨리면 여행자는 기꺼이 자리에 껴서 즐겨줄 거라고. 자, 자, 한 잔 받아. 얼음 좀 넣어도 괜찮지?
여기. 아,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그래, 여행자는 친구가 많지. 그중 내가 어느 정도 위치인지 잘 알고 있어. 그보다 음유시인 너 계속 여행자를 쳐다보는데 단둘이 있게 자리라도 비켜줘?
<laughs> 무슨, 나도 너처럼 오랜 친구의 표정을 관찰하고 있었을 뿐이야. 좋지. <clears throat> 아, 내가 가장 막막할 때 기도에 응해줘서 고마워, 수녀씨.
술집에서 술을 가지고 나왔을 뿐 고마울 일도 아니야.
하지만 모두의 기분을 좋게 해줬잖아. 그건 아주 가치 있는 일이라고. 그 덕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렇게 멋진 날 경의를 표하지 않을 수 없지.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나는 바람의 신께 경의를 표할게. 햇빛 아래 모든 자유로운 삶을 위하여.
우리의 소중하고 자유로운 시간을 위하여 건배!
건배.